오늘은 화점에서 입구자 정석 이후에 이선 침투에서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수법은 이렇게 이선을 침투했을 때 이선을 가만히 늘어두는 수법인데요. 이 수가 요즘 인공지능 시대의 대세의 수법입니다. 이렇게 붙여서 젖혀갈 때 이렇게 그냥 막아서 넘겨주게 되면 백의 실속이 좋기 때문에 백의 승률이 약간 올라가는데요. 여기서 승률 알아보면 백이 56% 정도네요. 실속이 좋기 때문에 먼저 넘겨주기 전에 3-3을 파서 만약 늘어서 받아만 준다면 다시 막아서 이렇게 넘겨주게 되면 오히려 귀살이 맛이 남아있어서 흑이 만족인데요. 하지만 백도 이렇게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백이 3-3을 팠을 때 뒤로 물러나서 살짝 받게 되면은 흑은 젖혀야 하는데요. 다시 이렇게 받아주면 부분적으로는 당한 형태입니다만 여기서의 흑의 행마가 마땅치 않아요. 이 모양은 인공지능 시대 초창기에 많이 등장했었던 형태인데 이렇게 늘어서 받으면은요. 이때 백이 가만히 늘어서 변 쪽으로 밀어서 지금 현재 배석에서는 변의 공간이 넓기 때문에 흑이 이렇게 늘어서 받아주게 되면 백이 아주 만족입니다. 여기서 승률 알아보면 백이 거의 8대2 정도로 크게 우세한 상황인데요. 마지막에 는수로도 이선을 달려서 지금 공격을 하는 것을 추천하는데 이렇게 전개될 경우에는 백의 실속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선 침투에서 오늘 알려드릴 수법은 이렇게 넘겨주는 것이 아니라 1차적으로 이렇게 넘겨주는 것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상대방의 주문이다 라는 거죠. 3-3을 파더라도 결과는 좋지 않았어요. 백이 뒤로 물러나서 살짝 손해보는 것 같지만 변에서 큰 이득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괜찮습니다. 좀 전에 보여드린 변화대로 전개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선 침투가 굉장히 강력한데요. 이선을 여기서 넘지 못하게 가만히 늘어서는 수가 가장 강수이자 지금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수법이에요. 이 자리가 이제 블루 스팟 자리로 바뀌는데 1번 추천수의 자리입니다. 흑이 이렇게 늘었을 때는 백도 한 칸을 뛰어서 이제 돌파를 해서 중앙으로 나오는 것이 정수인데요. 만약 변 쪽으로 이렇게 벌려간다면 흑이 찔러서 백도 젖혀서 넘어가는 자세를 취해야 하는데 이렇게 붙여가는 자세가 좋습니다. 상당히 두터운 형태예요. 받아주자니 변으로 다가섰을 때 백이 약간 활용을 당했고요. 백도 받지 않고 위쪽을 밀어야 되는데 이 형태 자체로 흑이 약간 두텁다고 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이대로 손을 빼서 이 자리를 추천하는데요.
그래서 이 형태는 백이 약간은 느슨하기 때문에 한 칸으로 뛰는 것이 정수가 되겠고요. 여기서의 행마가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서 뭔가 못 나오게 막고 싶은 자리인데 이렇게 붙여가는 수가 좋지 않아요. 이렇게 붙여가게 되면 백이 나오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변 쪽으로 다시 벌려가게 됩니다. 엄청 허술해 보이는데 이 형태가 만약 끊고자 하면 끊는 쪽을 잡으면 돼요. 이렇게 끼우는 것은 한 점을 제압해서 중앙의 약점과 변의 약점이 남아서 곤란하고요. 변 쪽으로 끈차니 한 점 빵 따냄이 선수이기 때문에 큽니다. 여기서 승률 알아보면 8대2 정도로 백이 크게 우세합니다. 따라서 흑도 어쩔 수 없어요. 여기서 반격을 할 수 없습니다. 약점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켜두어야 되는데 백은 이어놓고 벌려가게 되면 이 진행은 백이 만족입니다. 승률 알아보면 백이 57% 정도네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는 수는 당장은 중앙에서의 돌파는 막을 수 있지만 변에서의 백의 행마가 좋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만약 붙이는 수 외에 한 칸으로 이제 행마하는 것이 떠오르는데 이렇게 두어간다면 백의 주문에 걸려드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한 칸 뛰어가게 되면 너무나 밋밋하죠. 백이 흑진에서 돌파해서 한 칸으로 나오는 자세가 좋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불만입니다. 여기서 아주 좋은 행마법 알려드릴게요. 악수 같지만 입구자의 수를 인공지능은 추천합니다. 입구자로 두어가면요. 백도 머리를 내밀어야 되겠죠? 그럼 다시 한 칸으로 전개합니다. 중앙으로 그냥 뛰어나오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한번 쉬어가는 거죠. 입구자로 두어가고 한 칸으로 나오니까 흑이 훨씬 더 단단해진 형태인데요. 백도 호구자리 급소인 이 느는 곳을 두어야 되는데 끊는 약점을 다시 한 칸으로 지키면서 귀에 있는 백 석점을 압박하는 거예요. 여기서 백도 만약에 받지 않고 다른 곳을 둔다면 막는 곳이 워낙 큰 자리죠. 받아야 하는데요. 받아가는 행마는 미는 수와 나를 자 이 두 가지가 떠오릅니다. 만약 밀어간다면 좀 더 강하게 흑도를 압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당했다고 보고 있어요. 인공지능은 이렇게 둘 경우에 승률이 약 3.5%가량 떨어지는데요. 흑은 늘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중앙 쪽에 나를자로 행마를 합니다. 그럼 백도 중앙 쪽으로 나와야 하는데요. 흑은 한 칸 뛰어서 받아주고요. 이곳을 끊기더라도 꾹 이어서 얼마든지 싸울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흑의 승률이 약간 올라갔는데 이어서 는다면 한 칸 뛰어서 이제 싸움으로 전개가 되는데요. 이 진행은 흑이 충분히 싸울 수 있는 진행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활발하게 날일자로 두는 것을 추천해요. 이렇게 미는 것이 일감인데 백도 날일자로 받는 것이 정수가 되겠고요. 날일자로 두어가면 이때는 흑의 선택이 다양한데요. 쉽게 둔다면 집을 차지하는 수법이죠. 눈목자 또는 한 칸, 변을 지켜둡니다. 네, 한 칸이 저는 조금 더 백모양을 압박하는 데 있어서 괜찮아 보이는데요. 만약 이렇게 두어간다면 백도 이렇게 밀어서 날일자 정도로 행마를 해야 되는데 다시 날일자로 행마를 하게 되면 아주 쉽게 모양을 갖추었죠. 백은 여전히 곤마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 백이 중앙 쪽으로 나오지 않고 변으로 벌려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 칸을 먼저 띄워놓은 상태에서 여기까지만 밀어놓고 이렇게 변으로 벌려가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변으로 벌려가는 것은 지금은 이제는 당장 결행해서 끊어가는 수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약점이 없기 때문에 이 형태가 나왔을 때 좀 전에 제가 붙여가면 끊기가 애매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끊는 쪽을 잡아서 흑도 약점이 남는 형태였는데 흑돌이 왼편에 놓여 있음으로써 약점이 없는 단단한 형태가 된 거죠. 네, 이렇게 두더라도 밀더라도요. 이렇게 두어가면 지금은 당장 끊어서 한 점을 희생타로 써서 백 한 점을 축으로 제압할 수 있기 때문에 흑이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갔습니다. 네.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입구자로 두어가는 수가 쉬어가는 수법처럼 보이지만 한편으로 변으로 백이 이렇게 벌려가는 자리를 방비하고 있어요. 변으로 벌렸을 때는 바로 끼워서 한 점을 희생타로 써서 이렇게 축으로 백 한 점을 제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도 머리를 내미는 것이 정수인 형태예요. 다시 한 칸으로 뛰게 되면 늘어가고 다시 한 칸을 뛰고요. 날일자가 정수였었는데요. 이때는 가장 실질적인 수법은 눈목자 정도로 벌리는 수. 한 칸으로 벌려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여러분 과거에는 이렇게 입구자로 붙여가는 정석을 만약 초반에 두어간다면 상대 모양을 두텁게 해주어서 손해다라는 이론이 있었어요. 하지만 인공지능 시대에는 아닙니다. 초반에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고요. 이렇게 두더라도 백에게는 이 침투하는 수가 강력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백이 둘 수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여기서도 흑이 과거에는 이렇게 붙여서 인공지능 이제 시대 초창기만 하더라도 무조건 이렇게 두었었는데요. 저도 참 많이 두었었던 정석인데 지금 변에서의 간격이 백이 사는 데 있어서 굉장히 여유롭게 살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진행은 불만이다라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이선 침투에서는 강하게 늘어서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수가 인공지능 추천수이자 최선의 대응이에요. 네, 이렇게 한번 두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